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 참된 제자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사 장에 들어와서도 별반 다르지 않는 길을 걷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는 장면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구원하심에 관한 일들을 진행하고 있음을, 어, 보여주고 있고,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또한 한 번 더 드러내주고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또한 모든 이가 초청을 받으며 특히 누구를 찾았냐면 잃어버린 자를 찾아 부르신다는 점에서 넓은 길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좁은 길임을 우리는 그 초청받은 자들의 그 모습들을 보면서 알게 되었는데, 모든 것들을 버리고 가야 하는 좁은 길이 바로 제자들과 또 무리들에게 그 길이 가, 그, 그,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그 사실을 잃어버린 자들 또 초청을 받는 그 장면에서 알게 됩니다. 이 길이 누구를 따라가는 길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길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 우리가 지금 이 누가복음을 보면서 어떤 것을 알게 되냐면 참된 제자의 길, 제자로서의 삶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가, 계속해서 무리들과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이 길 가운데 그러면 참된 제자의 길은 어떠한 길인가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무리들에게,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어떠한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하여 참된 제자의 길을 걷기 위해 우리 역시 어떠한 것들을 내려놓아야 하고 또한 무엇을 짊어져야 하는지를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내려놓아야 하는 것, 또한 짊어져야 하는 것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려놓지 못하는 것들을 놓고 기도해야 되고, 짊어져야 하는 것들을 놓고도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어떤 것을, 어떤 것이 눈에 띄십니까? 이십육 절에도 이십칠 절에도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또 삼십삼 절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 강조를 눈여겨서 한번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계십니까? 주목받는 곳으로 향하여 나아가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예루살렘으로 나아가고 계시다는 사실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 가고 있는 길임을 알게 됩니다. 그 이 길을 걷고 있는 이 가운데 누가 그렇게 많이 따르고 있습니까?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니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에 대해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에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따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에 대하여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무리들을 향하여 한 가지의 공통점을 계속해서 말해주고 계십니다. 어떤 것입니까? 그 모든 자들이 자신을 영접하고 구원받아야 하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지금 그 무리들에게 돌이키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무리들의, 무리들은 각자에게 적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돌이키사 또한 지금까지 구원에 관련하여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각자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각자에게 적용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씀은 무리들에게 각자에게 적용되어야만 합니다. 자신의 지위나 명예를 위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따르는가? 바로 구원에 관한 문제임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곳에 올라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구원에 관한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나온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구원받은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 매어 달리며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들을 게 있는 자가 들을, 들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는 어떠해야 하는지 무리들에게 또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게 오는 자들 중에 제자가 되지 못할 사람이 있다라는 사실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온다고 해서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이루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미워하다라는 말은 실제로 미워하라는 말은 말이, 말의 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말씀을 통해 원수도 사랑하고 또한 십계명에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에 위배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하는 이 미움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에서 쓰였던 것일까요? 덜 사랑하는 것, 더 적게 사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당시에 쓰이는 과장법을 사용하여 진정한 제자의 삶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누구를 더 사랑해야 하는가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미워하라는 말은 통하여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럴 수, 이럴 수는 있겠죠. 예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면 미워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나아가는 이 길의 모습을 보여줄 때에 세상의 사람들이 그 길밖에 없냐, 너는 왜 그렇게 살아가느냐 라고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고서는 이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미워하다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는 세상 가운데 또한 친척이나 사람들 가운데 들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목숨까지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선순위의 문제로 제자의 삶은 그 어떤 무엇보다도 누구를 따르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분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위와 명예와 부와 명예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있느냐의 문제가 우리가 아주 심각하게 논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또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좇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고난이라 할지라도 감수해야 함을 그 당시에 가장 고통스러웠던 사형 방법이었던 로마의 십자가의 처형을 예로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된 제자가 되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도 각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극형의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죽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부인해야 합니다. 이토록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짊어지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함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날마다 걸어갈 뿐만 아니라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무능력하고 무감각해지고 때로는 왜 이런 삶을 살고 있지? 라고 반문할 때가 있습니다. 무덤덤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날마다 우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감각해지거나 무덤덤해지거나 무기력해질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무기력해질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우리의 십자가. 우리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또한 맡겨져 있는 사명, 그 누가 뭐라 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께서 맡겨져 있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자기 자신의 제자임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자가 자기 자신의 제자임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비유를 통하여 말씀해주고 있는데 이십팔 절과 삼십 절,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에 보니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는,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 따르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어떤 사람이 망대를 세울 때에 그 비용을 앉아서 계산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산을 세우고 공사를 시작해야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생각 없이 공사를 시작하다가 멈추면 사람들의 비웃음을 받기 때문입니다. 망대를 세울 때에 그 비용을 생각하지 않고 진행한다면 중도에 그만둘 수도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데 마땅히 져야 할 십자가를 미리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중도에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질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이 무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의 삶으로, 따르는 자의 삶으로 나아갈 때에 자기가 생각하는 지위와 명예나 부가, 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가? 십자가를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시작했지만 끝까지 따르지 못했다라고 할 때 비웃음을 받지 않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에 헌신하려고 하는 제자들은 먼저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우리들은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고난의 십자가를 미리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가 당시의 시대상을 반영하고 있는데 헤롯 일가의 건축 사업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업을, 자신의 세력을 드러내기 위해 곳곳에 건축물을 세우기로 계획했는데 대부분 공사가 완공되지 않아 백성들로부터 비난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들어 당시의 사람들에게 매우 공감했던 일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유는 전쟁을 앞두고 있는 한 임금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너무나도 당연한 말 아닙니까? 전쟁을 앞두고 있는 한 임금은 상대방보다 병력이 반밖에 되지 않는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임금은 아주 신중하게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전쟁을 해야 할지, 화친을 청해야 할지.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라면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앞으로 불리한 무수한 적들과 싸워야 하는 어려운 상황이 기다리고 있는 자들로서 패배하지 않기 위해 심사숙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 역시 당시의 상황을 반영하고 있는데 탐욕이 가능한 갈릴리와 베레아의 분봉왕이었던 헤롯 안디바가 동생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와의 결혼을 하기 위해 정략적으로 결혼했던 아라비아의 왕 아레타스의 딸이었던 첫 번째 부인과 이혼을 합니다. 이에 심한 모욕과 수치를 당한 아라비아 왕은 헤롯 안디바와 전쟁을 하는데 헤롯 안디바는 크게 패하여 큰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비유를 듣던 당시의 사람들은 이 헤롯 안디바의 이 어리석음을 떠올리며 이 비유를 잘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무수한 적들과 맞부딪혀 싸워야 하는 큰 위험이 따른다 할지라도 끝까지 그 길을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된다는 것을 소유와 연관시켜서 말씀하고 있는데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매우 큰 결단이 요구되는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제자의 길이 아무 생각 없이는 결코 따를 수 없는 길이며 깊은 생각을 통한 분명한 결단과 헌신이 있어야 함을 가리킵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보다 누구를 더 사랑해야 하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소금의 맛에 비유를 하시는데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의 말씀에 보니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소금은 아주 좋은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좋은 것인지 모릅니다. 부패를 방지하고 음식의 맛을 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맛을 잃어버리면 아무 쓸데가 없습니다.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버립니다. 사실 순수한 소금은 짠맛을 잃을 수 없는데, 하지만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무엇이 섞여 있냐면 불순물이 섞여 있어 정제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이때 걸러진 불순물은, 불, 불순물들은 소금처럼 생겼지만 아무런 맛을 내지 못합니다. 때문에 이런 것들은 길가에 버려져서 사람들이 밟고는 합니다. 이렇듯 맛을 잃어버리는 소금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무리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선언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시 한번 이 사실을 살펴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계속해서 무리들에게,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자신이 그 십자가를 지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자가, 제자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어야 하는가? 십자가가 있어야 함을 깨닫고 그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안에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이 가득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 시간 십자가를 지는 제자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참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무리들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욕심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이러한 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지기를 원하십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올라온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자, 자족, 가족들과 소유까지도 버리는 자기 부인의 삶이 필요함을 강조하십니다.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는 것은 예수님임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이 시간 맛을 잃은 소금이 아니라 맛을 내는 소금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는 누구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신의 모든 소유를 주님께 맡기고 사는 삶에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사랑하며 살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참된 제자의 길을 걷고 있는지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의 자녀들이, 사랑하는 자들이 이러한 참된 제자의 삶으로 살고 있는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이 원하고 있는 일들을 감당하며 살고 있는지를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슴을 치며 마음을 치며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혼탁한 시대, 혼란한 이 시대에 무엇을 쫓아 살아가야 하는지 몰라 방황하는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한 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말씀으로 온전한 길이 무엇인지를 밝혀주고 계십니다. 그 길이 구원의 길이며 영생의 길임을 선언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 혼탁한 시대 앞에 어떠한 길이 참된 길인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 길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땅히 그 길이 무엇인지 어떠한 길인지를 우리의 모습 속에서 보여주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 교회가 보여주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길이 좁고 협착합니다. 그러나 그 길을 우리는 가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그 길을 가야 하고 우리 교회가 그 길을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아무리 좁고 협착해도 이 길보다 더 큰 축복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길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교회가 보여주어야 할 이 축복이, 길이, 이, 이 축복이, 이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 길을 걷는 우리 모두와 우리 자녀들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마음껏 이 길을 선포하고 이 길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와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